적폐청산이라는 미명하에서 정치보복하는 것을 우리 당 의원들 무슨 말을 하는지 압니까? 이 정부가 굉장히 지능적이고 교모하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제가 어느 여당 의원님한테 그 얘기를 하니까 여당 의원님 하시는 말씀이 그거 다 배운 거다. 똑같이 하고 있는 겁니다. 혹시 우리 문준용 씨 채용 비리 의혹 대통령께 이거 먼저 명명백백하게 조사하고 밝혀내고 우리 공공기관 비리 확인하자 이렇게 건의드릴 생각 없습니까?
저희도 원칙을 지키기 위해서 최선을 다 더 살펴보고 노력하겠습니다. 부정부패에 대한 근절 의지인지 정치 보복인지 또 국민들이 평가하실 것으로 생각합니다. 네.
그 목적이요, 아무리 정당하다 하더라도 여러분이 하시는 그 절차나 과정에 형평성을 잃으면은요, 그 결코 정의로울 수가 없는 겁니다. 이 정부에 많은 우리 비서진들, 또 우리 내각들 나름대로 서민 서민 민중을 얘기를 하고 있지만 여러분 스스로 한번 돌이켜 보십시오. 여러분의 재산 사항들, 여러분 하는 행태들 다 이중인격자들입니다.
그렇게까지 말씀을 하십니까?
제가 다음 보충 질의 때
저희들이 할 일은 더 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그렇게까지 말씀하시는 건 좀 부적절하신 것 같습니다, 의원님.
그 근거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자, 우리 엄용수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아, 감사를 잠시 중지하였다가 오후 두 시 십오 분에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 중지를 선포합니다. 아, 질의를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말씀하십시오.
청와대 국감하느라 다 수고들 많으시는데요. 제가 좀 어, 우선 의사 진행 발언을 좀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서로 여야 의원들 간의 어, 어떤 예의를 좀 지키고 어, 또 이 다른 상임위보다 또 국회 운영에는 그런 모범이 좀 돼야 되고 이것은 뭐 두말할 나위 없는 어, 사실입니다. 그래서 어, 국회의원으로서 또 이 국민들이 이 상황을 다 지켜보고 있기 때문에 어, 더욱 그런데요. 어, 안타깝게도 아까 이제 우리 엄용수 의원께서 어, 대통령 비서실장께 질의하는 과정에서 어, 마지막에 이제 어, 여러분 하는 행태들 다 이중인격자들이다 이런 표현을 쓰셨습니다. 저는 어, 이제 기관 증인들로서 어, 선언을 하고 증인 선서를 하고 이 자리에 와 계십니다만은 우리의 이제 질의는 사실 어, 다 어, 질의를 통해서 어, 어떤 사실 여부를 확인하고 채채채 하지 마시고요.
그렇게 좀 화, 확인을 좀 해야 될 문제이지 이렇게 싸잡아서 이렇게 인격을 모독하는 발언은 저는 부적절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이것을 바로 좀 이렇게 문제 제기를 할까 하다가 아, 이게 이제 점심시간으로 바로 좀 들어가면서 어, 제가 어, 이거 다 있는 자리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다 싶었는데 지금 나와 있는 청와대의 실장, 수석, 뭐 비서관들이 어떤 근거로 이중인격자라는 겁니까? 그렇게 싸잡아서 매도할 일은 결코 아니라 생각합니다. 이것은 우리 국회의 어, 품위를 떨어뜨리는 일이고 또 위원으로서의 그런 그 뭐 저 자세를 저는 벗어나는 그런 부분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점에 대해서는 앞으로 따질 건 근거를 가지고 따지시되 이렇게 근거 없이 어, 인격을 모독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어, 심히 뭐 그 같은 동료로서 유감이고 일단은 저 증인, 증인석에 있는 우리 위원들에게 이 문제에 대해서는 해당 위원께서 저는 해명을 하시든지 유감을 표명을 하시든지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 대해서 위원장님께서 어, 의견을 좀 진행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별도로 사과할 일도 없습니다.
또 계속 왔다 갔다 하시겠습니까? 예, 제가 중재하면 안 될까? 예? 아니, 아니, 그거는, 그거는 그냥 그 하고 이 말을 좀 조정하려고 그래요. 꼭 사과를 받으시고 그런 행태로 가시면 여기서도 또 가만히 있을 겁니다. 아, 그건 안 되죠, 이거.
저는 제가 증인일지라도 되게 기분이 이것은 개인적으로 나쁘는 문제를 뛰어넘는 부분이라 생각합니다.
자, 제가, 예, 아, 그러니까, 알겠어요.
이것은 청와대에 나와 있는 사람들에게 다 이중, 이중 인격자라고 다 이것을 공개 발언을 통해서 이렇게 규정을 하시는데 그래서 한마디 말도 없이 오히려 그것을 말을 잘했다고 자화자찬하시는 것을 어떻게 용납하고 어떻게 합니까?
네. 자, 우리, 어, 자, 이렇게 알겠습니다. 우리 박 의원 말씀도 제가 무슨 말씀인지 잘 알아듣겠습니다. 우리 에, 이거 갖고 의사진행 발언하면 또 한참 가요. 그, 저, 국정감사를 합시다. 우리가 이거 갖고 서로 하지 말고. 왜냐하면 만약에 그 표현을 제가 잘 모릅니다만은 이중인격자라는 표현을 했으면 그것은 이중인격적 행태로 좀 고쳐주시고, 앞에 또 모두라는 말을 제가 좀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어, 모두라는 말과 그 다음에 이중인격자다 하면 그건 좀 모독적 행태가 된다고 저도 이해를 합니다. 그래서 이중인격적 행태를 보인 것에 대해서 이렇게 좀 표현을 고쳐주시면 어떨까 그러는데, 이렇게 하려면 제가 엄명, 엄영수 의원님한테 양해를 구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 맞아, 제가 그 속기록을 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이중인격자라고 이렇게 하셨으면 이중인격적 행태로 좀 고쳐주시는 것에 대해서 양해를 해주시면 제가 행정실하고 해서 속기과하고 해서 이중인격적 행태로 어, 말을 고칠까 하는데 그 정도로 하는 걸로 우리 의원님들 양해해 주시면 어떨까. 이거 갖고 의사진행 왔다 갔다 하면 서로 이게 실익은 없습니다. 우리 엄, 어, 내가 오히려 엄영수 의원한테 오히려 그, 그런 내가 중재한 대로 그렇게 하세요. 이 문제 갖고 자꾸 하면 자꾸 왔다 갔다 합니다. 어. 음.
의원님 그래서 제가 지나쳤다면은, 지나쳤다면은 제가 인정할게요.
엄용수 의원 말씀하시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제가 인정한다 그러지 않습니까? 제가 한 가지만 인정하면서 제가 덧붙이겠습니다. 우리 현재 여당들이 야당, 현재 자유한국당 의원들 보고 다 적폐 세력이라고 합니다. 다 모두를 일컬어서 적폐 세력이라고 합니다. 그죠? 지금까지 그렇게 해왔지 않습니까? 그거 증명할 수 있습니까? 우리를 사잡아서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저도 상징적으로 말씀드린 겁니다. 혹시 제 발언이 그렇게 마음을 상하게 했다면 제가 사과드립니다. 그렇지만 마찬가지라는 얘기입니다. 이상입니다.
자, 자 이렇게 하시고 제가 아 이제 그만. 저기 엄용수 의원께 내가 양해를 구하는데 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어, 이중인격자다 이렇게 만약 자라는 표현을 썼으면 그냥 적 행태로 고쳐주시는데 에, 저 양해를 해주시면 그렇게 양해를 하는 걸로 해서 넘어가도록 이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속기과와 행정실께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만약 자로 표현이 돼 있으면 적 행태로 어, 양해를 해주시기 부탁을 드립니다. 꼭 사과를 받으시고 그런 행태로 가시면 여기서도 또 가만히 있을 겁니다.
저는
아, 그건 안 되죠, 회의가.
대비 기분이 이것은 개인적으로 나쁘는 문제를 뛰어넘는 부분이라 생각합니다.
자, 제가 예, 아, 그러니까 알겠어요.
이것은 청와대에 나와 있는 사람들에게 다 이중, 이중 인격자라고 다 이렇게 공개 발언을 통해서 이렇게 규정을 하시는데 그래서 한마디 말도 없이 오히려 그래서 말을 잘했다고 자화자찬하시는 것을 어떻게 용납하고 어떻게 합니까?
네. 자, 우리 자, 이렇게 알겠습니다. 우리 박 의원 말씀도 제가 무슨 말씀인지 잘 알아듣겠습니다. 우리 에, 이거 갖고 의사진행 발언하면 또 한참 가요. 그 저 국정감사를 합시다. 우리가 이거 갖고 서로 하지 말고. 왜냐하면 만약에 그 표현을 제가 잘 모릅니다만은 이중인격자라는 표현을 했으면 그것은 이중인격적 행태로 좀 고쳐주시고 앞에 또 모두라는 말을 제가 좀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어, 모두라는 말과 그 다음에 이중인격자다 하면 그건 좀 모독적 행태가 된다고 저도 이해를 합니다. 그래서 이중인격적 행태를 보인 것에 대해서 이렇게 좀 표현을 고쳐주시면 어떨까 그러는데 이렇게 하려면 제가
적폐청산이라는 미명하에서 정치보복하는 것을 우리 당 의원들 무슨 말을 하는지 압니까? 이 정부가 굉장히 지능적이고 교모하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제가 어느 여당 의원님한테 그 얘기를 하니까 여당 의원님 하시는 말씀이 그거 다 배운 거다. 똑같이 하고 있는 겁니다. 혹시 우리 문준용 씨 채용 비리 의혹 대통령께 이거 먼저 명명백백하게 조사하고 밝혀내고 우리 공공기관 비리 확인하자 이렇게 건의드릴 생각 없습니까?
저희도 원칙을 지키기 위해서 최선을 다 더 살펴보고 노력하겠습니다. 부정부패에 대한 근절 의지인지 정치 보복인지 또 국민들이 평가하실 것으로 생각합니다. 네.
그 목적이요, 아무리 정당하다 하더라도 여러분이 하시는 그 절차나 과정에 형평성을 잃으면은요, 그 결코 정의로울 수가 없는 겁니다. 이 정부에 많은 우리 비서진들, 또 우리 내각들,
어, 제가, 어, 이거 다 있는 자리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다 싶었는데, 지금 나와 있는 청와대의 실장, 수석, 뭐 비서관들이 어떤 근거로 이중인격자라는 겁니까? 그렇게 싸잡아서 매도할 일은 결코 아니라 생각합니다. 이것은 우리 국회의, 어, 품위를 떨어뜨리는 일이고 또 위원으로서의 그런 그 뭐 저 자세를 저는 벗어나는 그런 부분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점에 대해서는 앞으로 따질 건 근거를 가지고 따지시되 이렇게 근거 없이, 어, 인격을 모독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어, 심히 뭐 그 같은 동료로서 유감이고, 일단은 저 증인, 증인석에 있는 우리 위원들에게 이 문제에 대해서는 해당 위원께서 저는 해명을 하시든지 유감을 표명을 하시든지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위원장님께서, 어, 의견을 좀 진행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별도로 사과할 일도 없습니다.
또 계속 왔다 갔다 하시겠습니까? 예, 제가 중재하면 안 될까? 예? 아니, 아니, 그거는, 그거는 그냥 그 하고 이 말을 좀 조정하려고 그래요.
이 다른 상임위보다 또 국회 운영에는 그런 모범이 좀 돼야 되고, 이것은 뭐 두말할 나위 없는, 어, 사실입니다. 그래서, 어, 국회의원으로서 또 이 국민들이 이 상황을 다 지켜보고 있기 때문에, 어, 더욱 그런데요. 어, 안타깝게도 아까 이제 우리 엄영수 위원께서, 어, 대통령 비서실장께 질의하는 과정에서, 어, 마지막에 이제, 어, 여러분 하는 행태들 다 이중인격자들이다 이런 표현을 쓰셨습니다. 저는 어, 이제 기관 증인들로서, 어, 선언을 하고 증인 선서를 하고 이 자리에 와 계십니다만은, 우리의 이제 질의는 사실, 어, 다, 어, 질의를 통해서, 어, 어떤 사실 여부를 확인하고 채채채 하지 마시고요. 그렇게 좀 화, 확인을 좀 해야 될 문제이지, 이렇게 싸잡아서 이렇게 인격을 모독하는 발언은 저는 부적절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이것을 바로 좀 이렇게 문제 제기를 할까 하다가, 아, 이게 이제 점심시간으로 바로 좀 들어가면서
나름대로 서민 서민 민중을 얘기를 하고 있지만 여러분 스스로 한번 돌이켜 보십시오. 여러분의 재산 사항들, 여러분 하는 행태들 다 이중인격자들입니다.
그렇게까지 말씀을 하십니까?
제가 다음 보충 질의 때
저희들이 할 일은 더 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그렇게까지 말씀하시는 건 좀 부적절하신 것 같습니다, 의원님.
그 근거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자, 우리 엄영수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아, 감사를 잠시 중지하였다가 오후 두 시 십오 분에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 중지를 선포합니다. 아, 질의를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말씀하십시오.
청와대 국감하느라 다 수고들 많으시는데요. 제가 좀 어, 우선 의사 진행 발언을 좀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서로 여야 의원들 간의 어, 어떤 예의를 좀 지키고 어, 또 이.